어, 중국이나 미국 전부 다, 다 국가가 주도하고 있어요. 경제적인 전쟁을. 그런 시대가 됐어요. 아니 뭐 옛날 박정희 대통령 시대로 돌아간 것 같은, 전국이 전 세계가 그러고 있거든요. 그런데 우리는 안 그러고 있습니다. 우리는 오히려 진짜 국가 간에 그렇게 나라가 나서서 해야 될 부분에는 자유방임주의처럼 기업이 알아서 하게 빠, 빠지고, 왜냐하면 왜 현대자동차가 트럼프랑 협상을 해야 됩니까? 우리나라가 해야죠. 왜, 왜 그렇게 해야 돼? 그런, 그런 게임은 어려운 게임이잖아요. 그런 더티워크는 국가가 대신해 줘야 됩니다. 강력하게. 그런데 그래 놓고 나서 우리 국가 내에서는 완전히 그 방구석 여포처럼 기업을 상대로 어, 규제를 얘기하고 어, 기업을 옥죄고 갑질을 합니다. 저는 반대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제가 어, 이 박근혜 대통령의 도시인 대구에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런 공약을 얘기했죠. 우리 미래성장 이 개년 계획을 대통령이 직접 차고 앉아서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했던 것처럼 쥐고 성과를 내겠다. 지금은 그게 필요한 시대입니다. 말씀하신 토건이라든가 그 이 국제, 국내 경기의 부양을 그냥 기업에만 맡겨둬서는 안 되는 시대예요. 그게 그런 시대가 이미 됐습니다. 그걸 찬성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그런 시대가 이미 됐거든요. 그러면 해야 됩니다. 그러면서 할 때 노골적으로, 노골적이고 뻔뻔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제가 장관을 해보니 그건 대통령만 할 수 있겠더라고요. 차고 앉아서 그냥 회의하고, 제가 이 개년 계획을 얘기하는 게 예전같이 오 년을 기다릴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. 이 년 내에 평가받고 이 년 내에 성과를 내고, 그리고 제가 숫자를 얘기했죠. 뭐 삼, 사, 칠 이런 거. 뭐 너무 올드해 보이나요? 유치해 보이나요? 그렇지 않아요. 왜냐하면 지금은 목표를 제시하고 그 목표로 가겠다라는 책임 있는 어, 그립을 잡는 게 필요한 때입니다. 저는 그걸 해야 되고, 그게 지금 우리가 어려운 상황들, 어, 뭐 붐업을 하면 좋겠다가 아니라 붐업을 시켜야죠. 누가 시킵니까? 정부가 합니다. 그거 제가 하겠습니다.